할렐루야. 네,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연약함을 깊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몸이 지쳐 있을 때, 마음이 무너져 있을 때, 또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너무 작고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서 12장 9절 말씀에 바울은 내 은혜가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니라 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 연약함은 결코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시간 나의 약함을 주님께 드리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걱정과 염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주님 앞에 친히 강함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세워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찬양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배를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배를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아멘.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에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주님이 뜻하시니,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아멘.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더욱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이 땅에 오직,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세상은 변해가고 소망은 힘을 잃어도 변함없이 붙드시는 그 구원의 손길, 폭풍이 몰려와도 두려움 물러가네. 우릴 위해 싸우시는 그 손을 의지해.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세상 어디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바라왔고 꿈꿔왔던 미래가 그 한없는 사랑 안에서 열리고 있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누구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세상은 변해가고 세상은 변해가고 소망은 힘을 잃어도 변함없이 붙드시는 그 구원의 손길 폭풍이 몰려와도 두려움 물러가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그 손을 의지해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무엇도 빼앗을 수 없네. 세상 어디에서, 이 세상 어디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바래왔고 꿈꾸어왔던 미래가 그 한없는 사랑 안에서 열리고 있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는 수많은 가치와 유혹들이 우리를 흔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오직 주님 하나뿐이라는 그 믿음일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눈과 마음을 세상의 것으로 떼고 주님만 바라보며 순종과 고백의 시간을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과 소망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오직 주님이심을 함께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하며 이 시간 일어나서 찬양드리겠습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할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아멘. 주님의 사랑과 은혜는 산처럼 굳건하며 우리의 삶을 흔들림 없이 지탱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모든 삶이 항상 변치 않으신 주님께 맡기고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 주님의 평안과 힘을 기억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세우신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위해서, 그리고 말씀 인도해 주실 유홍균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